올해 후적지 미래비전 홍보 영상을 두 편 제작한 것으로 압니다.
네, 맞습니다.
맞습니까? 네. 각각 몇 분 영상 길이하고 송출 매체 용도에 대해서 간략히 좀 얘기해 주십시오.
예, 두 가지 종류를 이제 제작을 했는데, 먼저 3분 30초짜리 영상에 대해서는 투자 설명회나 또 기업들이 이제 저희가 이제 뭐 발표는 하지 않았지만 민간 기업들하고 만나는 경우에 먼저 소개 영상으로 좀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게 이제 보면 미래 비전에 대한 설명이나 그리고 사업에 대해서 굉장히 좀 잘 요약이 돼 있어가지고 보시는 분들마다 되게 좋은 인상을 가지고 설명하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
아니, 반장님, 그건 제가 다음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예, 그리고 30초짜리 그 영상은 그게 굉장히 집약되어 있는 영상이고, 이거는 이제 CF용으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TBC 언론에도 그 광고 방송으로 사용하고, 대형 전광판, 그 KTX 가시면 타고 계시면 나오는 영상 이런 걸로 활용을 하고, 또 시 내부에도 뭐 이렇게 보면 이제 시민들이 보시는 이런 영상에 활용하고 있습니다.
또 하나는요. 네네네. 네네. 이 영상 두 편은 수의계약 하셨죠?
예.
이 수의계약 할 때 이 업체를 선정한 이유는 무엇입니까?
계약자가 인터프레임이라고 되어 있는데, 여기가 보면 이제 그동안 신공항 특별법 통과 홍보라든지 신공항 건설 다큐멘터리 제작과 같은 공항 관련 영상 제작이 경험 풍부해서 저희가 또 신속하게 제작하기 위해서 수의 계약으로 또 했습니다.
아, 네. 경험이 풍부해서 또 전문성도 있고 이래서 하셨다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데요.
예, 공항 관련. 네네.
본 의원이 이 내용을 봤습니다. 보니까 영상이 그렇게 감각적이지도 못하고 그냥 행정적인 내용을 일반적인 설명으로 그냥 쭉 늘어났는 그런 상황이고, 우리 시민들이나 투자자들의 공감대 형성과 충분하게 또 주목을 끌지 못하는 그런 영상으로 제작이 돼 있더라고요.
아, 예. 제가 그 제작 과정에서 내용들이나 스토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봤습니다. 보고 저 나름대로는 전달력이 높게끔 만든다고 한 것이 아마 의원님 보시기에는 좀 많이 모자랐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런 제작할 때 좀 더 감각적이고 세련되게 제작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요 시나리오 컨펌은 업체에서 만들어서 컨펌을 하신 건가요?
네.
시나리오 볼 때 제작회는 충분히 하셨습니까?
예.
제작회는 몇 회 하셨습니까?
실무적으로 몇 회인지는 기억이 안 납니다. 왜냐하면 예, 여러 번 했습니다.
어느 정도 좀 했습니까? 여러 번 했다고 생각하십니까?
예, 예.
본 의원이 한 가지 또 다른 기관에서 하는 홍보를 한번 예를 드려보겠습니다. 혹시 충주시에서 하는 공식 유튜브 충주시 충티비 하면서 보셨습니까?
아, 죄송합니다. 잘 들어봅니다.
충주시 유튜브가 하나 있는데 요새 인기를 많이 끌어요. 조회수가 100만 회가 넘습니다.
예.
여기는 돈도 많이 안 들어요. 이 홍보 영상을 팀도 아니고 주무관 한 명이 기획하고 연출하고 편집하고 다 합니다. 근데 이 이제 100만 회 넘는 이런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 분명 본의원도 뭐 유튜브하고 TV CF나 홍보 같이 하라는 건 아닙니다. 근데 충분히 관에서 만든 것도 이렇게 창의력 있이 만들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대충 그냥 만들어서 대충 그냥 만들어서 그냥 하자 이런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진짜 충분하게 홍보할 수 있는 이런 심도 있는 면밀한 검토해야 하라는 그런 당부를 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더 감각적이고 또 시대의 어떤 트렌드를 반영할 수 있도록 다음에는 좀 더 고민하고 그리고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또 그렇게 좀 당부를 드리고요.